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은 우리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그리스도의 아홉 가지 마음, 우리 화평, 성령의 열매, 세 번째 열매인 화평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정연복 시인의 동그란 인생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런 내용입니다. 엄마의 동그란 아기 집에서 동그랗게 웅크린 채 열 달을 살다가 동그란 모양의 지구별에 손님으로 와서 동그란 태양의 따스한 빛을 받고 동그스름한 눈으로 세상 풍경을 구경하고 동그스름한 코로 달콤한 꽃 향기를 맡고 동그란 입으로 이것저것 먹고 마시고 마음씨가 동그란 사람들을 만나 사랑의 기쁨을 맛보고 삶의 슬픔과 괴로움에 동그란 눈물 방울도 맺히다가 동그란 무덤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라고 하는 시입니다. 바로 우리 인간의 일생을 잘 표현하고 있는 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시를 읽으면서 우리 인생은 요람에서 무덤까지 동그라미와 깊은 인연을 맺으며 살아가는 존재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태양도 지구도 달도 별들도 사람의 얼굴도 모두 동그랗게 만드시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지구를 그릴 때, 사람의 얼굴을 그릴 때 가장 먼저 동그라미를 그립니다. 나무들은 자기들의 살아온 날들을 영원히 잊지 않기 위해 동그란 나이테를 자신의 몸에 새기고 하늘에서 내리는 소낙비가 연못을 만나면 동그라미를 그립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동그라미는 모든 갈등과 분열을 누그러뜨리는 화평의 단어이며 평화와 평안을 생각나게 하는 단어임에 분명합니다. 여러분, 앞서 소개해드린 정연복 시인의 또 다른 시인 동그라미의 기도에 보면 여러분 이런 기도문이 나옵니다. 오 주님, 하루 한 번은 마음속에 동그라미를 그려보게 하소서. 세모같이 날카로운 마음, 네모처럼 모난 마음을 버리게 하소서. 동그라미같이 순한 마음으로 삶을 여유 있게 살아가게 하소서라고 하는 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세모같이 날카로운 마음, 네모처럼 모난 마음이 아닌 동그라미처럼 순한 마음으로 둥글게 둥글게 산다라는 것은 바로 화평의 삶, 화평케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자 성령의 세 번째 열매인 화평, 피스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에 기록되어 있는 이 화평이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에이레네라고 하는 단어를, 히브리어로는 샬롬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여러분, 다른 성경에서는 이 단어가 평화, 평강, 평안이라는 단어로도 표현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 로마 제국은 전쟁이 없는 상태를 평화라고 생각했습니다. 강력한 군사력과 공권력으로 주변 나라들과 백성들을 정복하고 제압함으로써 유지되는 평화의 상태를 그들은 팍스 로마나라고 이야기했지요. 군사력과 공권력으로 숨도 못 쉬게 만들므로 유지되어지는 조용함, 평안함, 그것이 바로 팍스 로마나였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러한 평화의 개념은 지극히 자기중심적이고 주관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과연 로마의 식민지가 되었던 나라와 백성들도 그것을 평화라고 생각했을까요? 로마 중심의 생각임에 분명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평화 또는 화평, 샬롬 또는 에이레네라고 하는 단어는 그저 전쟁이나 분쟁이 없는 상태, 갈등이나 다툼이 없는 상태를 훨씬 넘어서서 하나님의 질서가 실현된 상태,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바가 내 안에서 오롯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를 의미할 때 샬롬 또는 에이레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의 팔복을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화평을 누리는 자, 화평을 간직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하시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넘어서서 화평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Peacekeepers가 아니라 peacemakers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여러분, 화평은 너무너무 좋은 단어이고 우리가 원하는 단어이지만 화평하게 하는 것과 화평을 만드는 자로 살아가는 것은 이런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정말 쉬운 일이 아니지요.
여러분, 이것은 마치 사랑과 용서가 정말 좋은 것이고 우리에게 꼭 필요하지만 누군가를 조건 없이 사랑하고 용서하기 위해서는 참고 견뎌야 하며 때로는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그 사람을 포기하지 않고 기다려 주어야만 하는 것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랑, 용서는 필요하지만 누군가를 사랑하고 용서하는 일이 그렇게 쉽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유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자유는 여러분 정말 중요하지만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많은 대가를 지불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자유를 위해서 자신의 소중한 목숨과 생명을 바쳐야만 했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오늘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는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희생과 대가를 지불하면서 주어진 너무나도 소중한 것이요, 절대로 빼앗기지 말아야 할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화평은 너무 좋고 우리에게 필요하지만 화평하게 하는 자와 화평을 만들어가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은 결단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화평을 누리는 자, 화평을 간직한 peacekeepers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화평케 하는 자, 화평을 만드는 peacemakers로 살아갈 수 있는 걸까요? 여러분, 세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 저는 이렇게 표현해 봅니다. Peace with myself. 나 자신과의 화평이 이루어질 때 우리는 화평을 경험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주위를, 내 곁에 있는 사람을 평화롭게 화평케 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너무너무 중요하죠. 여러분, 이 질문 못지않게 주, 중요한 것은 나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나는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 라고 하는 질문 또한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자기 자신에 대한 건강한 자아상을 가진 사람만이 화평케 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지요. 내가 내 자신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함부로 대하면서 자신의 내면을 아름답게 가꾸는 일에는 전혀 신경 쓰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소중히 여겨주고 이해해 주기만을 바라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라고 하는 표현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라고 번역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냥 한번 재미삼아 만들어 보신 습작품이거나 모조품 또는 복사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작품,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라고 하는 이 표현을 헬라 원문에서는 포이에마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포이에마라고 하는 단어에서 영어 단어 poem이라고 하는 시가 만들어지게 되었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라고 하는 이 표현을 번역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시입니다 라고 번역해도 무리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시와 같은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시와 같은 존재인 우리가 하나님의 아름다운 시답게 살지 않을 때 우리는 시답지 않은 인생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여러분, 아름답다라고 하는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름답다에서 아름이라고 하는 단어 속에 나, 나 자신이라고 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름답다라고 하는 것은 나답다라고 할 수 있고, 내가 나다울 때, 내가 나답게 살아갈 때 진정 아름답고 가장 아름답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소중한 단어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자신만의 아름다움이 있고 자신만의 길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나만의 아름다움에 감사하고 나의 길을 걸어가고 나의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길이 되는 것이지요. 다윗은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존재 가치는 우리의 능력이나 나의 성공 여부, 다른 사람들의 평판이나 인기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지으심을 받은 너무나도 귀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은 존재이기에 이곳에 모인 여러분과 저 한 사람 한 사람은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도 귀하고 소중한 존재이지요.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할 때 우리는 우리 자신과의 화평이 이루어지고 우리는 진정한 피스메이커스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소중히 여김으로써 먼저 peace with myself, 나 자신과의 화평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화평을 경험하고 더 나아가서 더 한 걸음 나아가서 화평하게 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두 번째는 peace with others라고 표현해 보았습니다. 내 주위에 있는 다른 사람들과의 화평, 화목한 삶이 이루어지게 될 때 우리는 평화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홀로 살아갈 수 없으며 누군가와 끊임없는 만남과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우리 사람이요 인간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한자어 인간을 보시게 되면 사람 인자에 사이 간자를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의미하는데, 여러분, 이 단어는 이 단어 자체로도 사람은 관계의 존재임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사람 때문에 아프지만 사람 때문에 살맛 나기도 하고 사람 때문에 밤잠을 설치며 참 막막해지기도 하지만 사람 때문에 오늘을 살아갈 힘을 얻기도 하는 것이죠. 바로 우리가 경험하는 인간 관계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신약의 황금률이라고 불리우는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 위에 살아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아름다운 인간관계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 단도직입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라는 말씀은 이것이 바로 율법이 전하는 정신이요 원리일 뿐만 아니라 선지자들이 가르친 내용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율법과 선지자들이 가르친 그 내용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대접받기를 원하는 대로 나도 그 사람을 대접하는 것, 바로 인간관계에 대한 가장 기본적이지만 중요한 원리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다른 사람에게 대접받기 원하는 대로 나도 다른 사람을 대접할 때 다른 사람들과의 peace with others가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다 사랑받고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사랑과 인정을 받을 때 그 사람은 용기를 얻고 험한 세상을 담대하게 살아갈 자신감과 용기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과 제가 누군가로부터 사랑받고 인정받기를 원하는 것처럼 있는 그대로 그 사람을 사랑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은 용서받기를 원하고 그럴 수밖에 없었던 나, 내가 이해되어, 이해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어가 아니라 그럴 수도 있지, 그래 괜찮아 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 자신의 실수와 잘못에 대해 용서받기를 원하고 그럴 수밖에 없었던 그때의 상황과 자신의 처지를 이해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누군가로부터 용서받고 이해받기를 원하는 것처럼 여러분과 저 역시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용서하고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군가로부터 꼭 필요한 존재라고 하는 말을 듣기를 원합니다. 차라리 없었으면 좋겠다는 사람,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라고 불려지는 것이 아니라 꼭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고 그렇게 쓰임 받기를 우리 모두는 원하고 있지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 사람에게 당신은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지금 이대로의 모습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아름답고 훌륭합니다 라고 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태주 시인의 꽃을 보듯 너를 본다라고 하는 시집에 실린 사랑의 답함이라고 하는 다음과 같은 시구가 생각이 났습니다. 예쁘지 않은 것을 예쁘게 보아주는 것이 사랑이다. 좋지 않은 것을 좋게 생각해 주는 것이 사랑이다 라고 하는 사랑의 정의를 참 간단하지만 참 마음에 와닿게 시인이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나도 내 자신에게 실망할 때가 있고 나도 내 자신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다른 사람을 내 기준과 내 생각에 맞출 수가 있겠습니까? 예쁘게 보아주고 좋게 생각해 주는 것이 정말 필요하죠. 여러분, 그럴 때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우리 세상은 하나님의 샬롬이 넘쳐나는 행복한 가정, 행복한 교회, 행복한 사람, 세상이 될 것입니다. 예쁘게 보아주고 좋게 생각해 주는 진정한 peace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의 화목을 이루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진정한 샬롬은 마지막 세 번째로 peace with God입니다. 하나님과의 화평으로 진정한 샬롬이 완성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성 어거스틴은 그의 책 The Confession, 고백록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살도록 창조되었기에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얻기까지 우리의 마음은 결코 평안할 수 없습니다 라는 유명한 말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만 안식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진정한 평안을 경험할 수 있음을 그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얻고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오 장 일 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같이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음을. 여러분 또 한 구절 보시겠습니까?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화평이 이루어지고 우리는 참 평화를 경험할 수 있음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찬송가가 생각이 났습니다. 사백십이 장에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 라고 하는 여러분 이 찬송가의 사 절 가사입니다. 여러분 이런 내용이죠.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라고 하는 우리 찬송가 가사가 생각이 납니다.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어느 곳에서도, 세상 어느 곳에서도 진정한 평화를 경험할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때 그 참 평화를 하늘에서 임하는, 하늘 위에서 내려오는 그 평화를 누릴 수 있음을, 경험할 수 있음을 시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평안, 주님이 주시는 평안, 주님의 평안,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평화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세상이 주는 평화가 아닌, 세상은 줄 수도 없고 세상은 알 수도 없는 주님의 평안, 주님이 주시는 평안, 하늘로부터 임하는 그 평화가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 늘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화평하게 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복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마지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화평하게 하는 사람, peacekeepers의 삶이 아니라 peacemakers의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주어지는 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잘 한번 보십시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미요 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서도 제가 찾아보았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They will be called children of God. They shall be called sons of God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They will be children of God이 아니라 will be called, shall be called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일컬어진다. 그렇게 불려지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화평하게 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때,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과 딸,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인정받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과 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가능하지요. 여러분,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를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라는 사실을 세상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바로 그것은 우리가 화평하게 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때 세상은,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향해 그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라고 인정하며 그렇게 부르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트러블 makers가 아니라 peacemakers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으로부터도 인정받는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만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은 화평을 만들어내는 자로 살아감으로 가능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 여러분과 제가 가는 곳마다, 여러분과 제가 머무르는 그곳마다, 그리고 만나는 사람마다 우리로 말미암아 샬롬과 에이레네 참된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저의 삶이 세상 사람들에게 믿지 않는 이들로부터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컬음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성령의 세 번째 열매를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세상은 알 수도 없고 이 세상은 결단코 우리에게 줄 수 없는 하늘로부터 임하는, 하늘 위에서 내려오는 참된 평화를 우리 모두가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나 자신과의 화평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 화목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며 하나님과의 진정한 화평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셔서 이 한 주간도 우리가 가는 곳마다 머무르는 곳마다 그리고 만나는 사람마다 우리로 말미암아 평화를 경험할 수 있도록 그곳에 그 사람에게 평화가 임하는 것을 목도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 한 주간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컬음 받으며 살아가도록 성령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